오늘 그 시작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부분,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 말씀인데요. 특별히 1장 1절을 우리가 좀 깊이 있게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도 많이 들었고 신앙인이라면 창세기 1장 1절을 믿지 않고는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창세기는 질문을 던지고 요한계시록은 대답을 주고 로마서는 그 중심에 서 있다. 그래서 창세기와 요한계시록과 로마서를 바로 알 수만 있다면 성경을 기둥을 바로 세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창세기는 모든 시작과 우리가 누구인가, 어떻게 죄인인가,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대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해서 어떤 질문을 갖고 계신가, 이러한 질문들을 담고 있는 게 오늘 창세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이 창세기를 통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했어 라고 소개시켜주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인간에게 내가 이 창세기를 꼭 너에게 써야겠는데 이거는 그 이유가 이와 같은 이유야 라고 그 이유와 목적이 담겨 있는 게 창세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셨대 라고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그냥 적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특별히 아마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시내산에서 40일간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의 그 영감을 허락하셔서 모세가 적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그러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이 말씀, 창세기의 말씀을 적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셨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으니까 그 대답은 오늘 1장 1절의 첫 단어에 있어요. 첫 단어 어떻게 시작하죠? 우리 1장 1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는 4개의 단어로 묶어져 있지만 히브리 원어는 5개로 되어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 시작하는 단어가 뭐예요?
태초에. 제일 처음 시작한 단어가 뭐예요? 태초에, 태초에. 베레시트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인데요. 히브리어인데 레시트는 시작하다라는 단어고 앞에 베자가 하나 붙어서 베트라는 이 접속사 또는 전치사로 되어 있는데 이런 거 다 떠나고 오늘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시작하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데 야, 내가 시작해 라고 말씀하세요. 시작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시작이 무엇인가? 천지를 만들었다, 창조하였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무엇을 시작하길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만드신다는 거예요. 오늘 천지 창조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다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셔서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시는 게 오늘 창세기 1장, 2장, 3장의 이야기죠. 그렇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야기를 시작했냐 보면 오늘 우리가 죄인이에요. 무너져 있어요. 실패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해요. 근데 오늘 출애굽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희를 나와 온전한 관계로 시작했는데 천지를 창조해서 온전한 관계로 회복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토브라고 하는 온전한 아름다움, 온전한 회복, 온전한 기쁨이라고 하는 이 토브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토브하셨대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1장 1절에 그 토부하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들은 어떠한 인생인가? 2절 말씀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숨겨져 있는 말씀이에요. 자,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여기 땅, 에레츠라는 이 땅이라는 단어는요, 오늘 사실 우리 성경에서 땅이라고 말할 때는 사실 사람들을 가리켜요. 사람은 어디서 창조되었어요? 땅에서 창조되었죠. 그래서 아담이라고 하면 흙이라는 거예요. 땅에서 시작된 우리예요. 근데 땅이 지금 어떻게 해요?
오늘 보니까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창조되었을 때의 온전한 그 모습이 전에 우리의 모습은 공허하고 혼돈하고 깊은 흑암에 있는 모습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성경에서 오늘 우리에게 설명하고 싶은 인간의 모습은 공허해요. 허무해요. 깊은 곳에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찾고 싶어도 찾지 못하고, 발견하고 싶어도 발견하지 못하고, 안식하고 싶어도 쉬고 싶어도 쉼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그래요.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 창세기 1장부터 나오는 창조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온전히 창조하셨다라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창조하신 모습이 깨어져 버렸는가? 너희가 온전하지 않고 공허하고 하나님과 깨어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들어진 상태는 안식이라고 표현하는데, 온전한 하나님의 쉼이라고 표현하고 완성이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허무한 인생, 공허한 인생, 하나님과 함께 연합하지 못한 깊은 흑암에 있는 인생이라는 거죠. 오늘 이 창세기 1장 1절은 뭐 진화론이냐 창조론이냐 이런 이야기를 다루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전달되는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창세기는. 오늘 창세기를 읽을 때는요, 우리가 하나의 관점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오늘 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이에요. 믿으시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이에요. 그리고 그 성경은 이것 따로 저것 따로 이게 아니라 모든 40명이 넘는 이 1800년 정도 걸리는 이 긴 시간 동안의 성경이 66권이 써졌어요. 그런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오직 하나님의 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를 향한 그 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그거를 보지 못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간다면 우리가 큰 것을 놓치고 가는 거예요. 너무도 잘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온전한 이 땅에 실패한 우리에게, 흑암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또는 깊은 흑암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회복하셔서, 이거를 우리는 구속사역이라고 하죠. 회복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셔서 온전한 회복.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우리 마지막 19장, 20장, 21절에 나오는 새 하늘, 새 땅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 모습, 그것을 꿈꿀 때에 어디서부터 시작하셨어요? 사실은 1장 1절 태초에 벌써 하나님은 구속사역을 생각하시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시작할 때 태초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요, 오늘 그냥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가 우리가 실패해서 뭐 하나님이 계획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미 사랑하셨어요? 아멘이십니까? 아니, 하나님이요, 우리가 나기도 전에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어머니 태 속에 있기 전부터 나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권고하시고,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생각하시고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이미 시작하셨어요. 태초에 베레츠, 베레시트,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다. 뭘 시작해요? 창조하기 시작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기 시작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감싸시기 시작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시작하셨다. 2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땅 위에, 우리 땅이라는 우리가 혼돈하고 어둠에 있고 흑암 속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뭐하고 계시죠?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사실 이 모습은 다 어미닭이 새끼 병아리를 품을 때 품는 모습. 독수리 날개 위에 얹어서 내가 너희를 날랐다라고 설명하시잖아요. 신명기의 말씀처럼. 오늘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말씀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의 모습은 혼돈이에요. 우리의 모습은 절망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살아갈수록 불평하고, 열심히 살아갈수록 짜증나고, 열심히 살아갈수록 공허하고 외롭고 절망해요. 요즘 더 그렇더라고요. 요즘 세대가 더 그래요. 뭔가 풍성한 것 같은데 마음에 붙잡을 데가 없어요. 뭔가 더 배부른 것 같은데 더 배고파요. 뭔가 붙잡을 게 없이 방황하는 젊은 세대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한 걸음 넘어지면 일으키시고 넘어지면 일으키시고. 저에게는 딸이 두 명이 있어요. 정말 보석같이 귀한 딸이 두 명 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금메달이라고. <laughs> 네, 저희 금메달이에요. 근데 둘째 딸이 태어났을 때에 너무 건강했어요.
너무 건강해서 막 애가 막 뛰어다니고 태어났는데 뛰어다니지 못하겠지만 막 뛰어다녀요. 그런데 어느 순간 지났는데 기기 시작하는데 얘가 네 발로 기는 게 아니라 두 팔이랑 한 다리로 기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우리 장애인들이 이렇게 걷는 것처럼. 오, 아내랑 저랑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얘가 못 걷나? 옆으로 기니까 이렇게. 심각했어요. <laughs> 정말. 근데 그래가지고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병원에 데려가서 진단을 해보니까 의사가 그러는 거예요. 아, 얘가 운동신경이 너무 좋아서 네 발로 기는 걸 뛰어넘어서 그냥 일어나려고 해서 그런 거라고. 전혀 이상은 없다고. 그러더니 걔가 이렇게 걷더니 걔가 막 뛰어다녔어요. 이렇게. 저기 있어요. <laughs> 네. 첫째는 그렇게 막 운동신경이 막 엄청나지 않은데 둘째는요 막 뛰어다니고 날아다녀요. 너무 뛰어나서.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걷는데, 아유 병신, 너 그것도 못 걸어? 아우, 어떤 실패한 인생이야. 이러겠어요, 부모가? 제가 처음에요, 애가 기다가 딱 잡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두 발 걸었어요. 두 발 넘어졌어요. 근데 아내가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애가 걸었다고, 얘는 너무 대단한 애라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걸었어요? 아니, 섰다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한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근데 부모의 마음은 그렇죠. 에휴, 넌 그것밖에 못해? 아, 넌 그거, 야, 걷지도 못하니? 기는 애한테 그러지 않겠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령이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협력한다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나오는 헤세드, 인자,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그 모습이 우리를 연약함을 아시고 덮으시고 안으시고 회복될 때까지, 하나님의 창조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창세기 1장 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개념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어요? 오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공허, 우리의 실패, 우리의 좌절 하나님 아세요. 그러나 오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된다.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된다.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요 새롭게 된다는 이 이야기는 그냥 한번 새롭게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에서부터 미래까지 계속 이어지는 새로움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또 회복시키시고 또 키우시고, 이번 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들으셨잖아요. 말씀 속에 오늘 우리가 자라간다고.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라고. 자라게 한다고. 훈련시킨다고. 수면 위에 운행하셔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공허한 심령, 허무한 심령, 넘어진 심령, 실패한 심령, 눈물 흘리는 심령들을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그 심령 위에 운행하셔서 자라게 하시기 원하고 창조하기 원하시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1장은 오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허를 아세요. 우리의 허물을 아세요. 우리의 깊은 어둠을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뭘까요? 우리 3절 말씀을 볼게요. 3절 말씀을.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빛이 무엇이냐 너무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여기 가만히 보세요. 공허하고 허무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뭐가 발견되지 않으세요? 뭔가 이렇게 생각나지 않으세요? 요한복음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허무한 인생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하면서 오늘 절망 가운데 있는 인생들에게 빛을 주셨어요. 오늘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천지창조 처음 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무한 공허한 그러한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창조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떨어진 인생, 공허하고 황폐해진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떨어지면 하나님의 넘어 이 인생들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을 향해서 빛을 주셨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의 빛이시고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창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사야 46장 10절 말씀에 보면 네, 우리 46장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느냐. 오늘 하나님께서 시작과 종말을 알리신대요. 근데 요 시작할 때 종말을 벌써 알리셨대요. 근데 요 시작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아까 봤던 태초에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사람이 잘못하니까 아, 얘네들 잘못했으니까 내가 예수를 보내서 이렇게 해야지 계획, 그때서야 계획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할 때에 이미 그들의 실패한 것과 이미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되고 허무하고 공허하고 정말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을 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모세를 통해서 태초에 종말까지 다 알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고, 그리고 그분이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새 하늘 새 땅을 이룰 것이다 라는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1장까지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 알리셨다. 알리셨다. 근데 그 알린 걸 뭐라고 하냐면 기쁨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46장 10절 말씀 좀 띄워줘 보세요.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라고 돼 있네요. 저희 개역개정이 아니네요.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누가 이루세요? 하나님이 이루신대요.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새롭게 창조되는 것을 뭐 하신다? 기뻐하신다. 기뻐하신다. 골로새서 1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로 위하여 창조되었고. 오늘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 창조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된 거예요. 우리가 가끔씩 오해해요. 그리고 그렇게 설명하시는 분도 있어요. 천지 창조를 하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 한 거야. 아니요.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한 거예요. 그래서 레시트라는 이 단어, 누구에 의해 창조되다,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창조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어요. 그리고 그 창조된 것을 온전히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오늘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 거예요. 우리를 축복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 것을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고 하나님과 누리는 신부로서 그것을 다스리도록. 내 게 아니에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 말이 태초에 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창조된 걸로 오해해요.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누굴 위해서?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오늘 창조의 모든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나중에 오신 게 아니라 이미 태초에 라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계셨고, 그리고 그분이 빛으로 오셨고, 그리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롭게 창조되는 피조물로 창조되는 모든 하나님의 권한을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참 힘든 인생을 살아갑니다. 눈물도 많이 흘립니다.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세요. 하나님 아세요. 그 눈물 아세요. 그 힘듦 아세요. 그 연약함 아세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않아요. 수면 위에 운행하세요. 우리를 만지세요. 우리를 회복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우리를 성장시켜 나가세요. 그리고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4절 말씀 보면, 우리 1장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빛이 있으라. 자, 시작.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의 빛을 보시기에 뭐 했대요? 좋았더라. 토부하셨대요. 토부하셨대요. 기뻐하셨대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라는 말은 오늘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 하는 거예요? 새롭게 되는 거예요. 새롭게 되면 어둠이 뭐예요? 나누어져요. 어둠이 나누어져요. 어둠이 물러가요.
요한복음 1장에 빛이 오니까 어둠이 감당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둠에 있는 사람은 빛 가운데 나오기 두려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심판받은 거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했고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어요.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창조하세요. 우리는 새롭게 되었어요. 이걸 우리는 중생이라고 말해요. 또 오늘 우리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이것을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이미 계획하고 계셨어요. 나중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획하신 게 아니라 이미 태초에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우리를 생각하셨고 우리를 권고하셨고 그 허무와 절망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하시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시다, 운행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이 운행하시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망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운행하시는데 내가 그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일어나겠습니다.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예배하겠습니다. 내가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